대로 하였다.
아멘. 예. 두 번째 인구조사와 땅 분배에 대한 말씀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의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예. 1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갈 것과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네. 네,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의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이 아바림산, 비스가산으로도 나오고요, 느보산으로 나오는 그 땅에 이렇게 올라가면 그 팔레스타인 땅이 쭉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모세가 죽지 않습니까? 예. 그 출애굽 지도자로서의 그 사명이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된 거죠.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면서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그 땅에 들어가고 싶었을까요? 그런데 결국 그 땅을 모세도 밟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 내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므리바라는 것에 백성들이 막 목마르다고 물 달라고 원망하고 모세를 향해서 불평하니까 모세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께서 저 반석을 지팡이로 반석을 가리키면서 물을 내라 그러셨는데 모세가 이제 너무 화가 나니까 지팡이로 막 반석을 두 번 내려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라 하면서 막 혈기를 부렸죠. 예. 마치 자기의 그 지팡이에 무슨 마력이 있는 것처럼 혈기를 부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 백성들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내가 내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이다.
네, 그 한 번의 실수로 모세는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참 우리가 사람이 살면서 화를 내지 않을 수 없는데요. 화가 날 때가 있는데, 근데 이 혈기는 우리가 말씀과 성령 안에서 철저하게 죽여버려야 됩니다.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야고보서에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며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성내기도 더디하라. 네. 모세가 이 혈기를 부리다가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한 이 사건은 우리에게 그 혈기와 분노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죽여버리고 제거해야 될 그 필요성을 우리에게 깊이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예. 결국 그 혈기와 분노라는 것은 우리의 육신 속에 있는 타락한 죄의 본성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우리가 죽는 날까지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의 본성과 우리는 싸워야 되는 것이죠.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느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굴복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신의 생각, 육신의 소욕들과 이 영의 생각, 성령의 생각, 하나님의 뜻과 계속 갈등을 일으키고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결국 신앙생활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의 이 치열한 싸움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모세조차도 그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 안에 있던 이 혈기를 다스리지 못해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쯤 되면 모세가 참 하나님께 서운할 법도 한데, 모세는 오히려 자신의 죽음보다는 자신의 안위보다는 그 백성을 먼저 생각하고 백성을 위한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 참 진정한 지도자로서의 그 위대함을 보여줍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리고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네. 자신의 후계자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자기가 죽어도 이 백성들이 지도자가 없어서 목자 없는 양처럼 방황하지 않게 해주옵소서 하는 이 기도죠. 참 위대한 지도자 아닙니까? 네. 이제 대통령 선거가 며칠 남지 않았는데 우리 대한민국 위에도 하나님께서 이런 모세와 같은 좋은 지도자를 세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참 모세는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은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죠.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렇게 모세의 이 120년의 생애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그 이집트의 왕자로서 이제 왕위를 물려받을 그 엄청난 왕자의 신분과 애굽의 부귀영화를 거절했다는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는 겁니다. 예, 40년 그 광야 생활의 여정 속에서 모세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예? 그냥 광야를 그냥 혼자 지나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닌데 그 200만, 300만의 엄청난 사람들을 거느리고 40년 광야를 지나면서 때마다 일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기를 대적하는 그 못된 노예근성을 가진 백성들을 끌어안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는, 잠시 죄악의 낙, 예, 죄악의 낙이 있죠. 그 이집트의 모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그 죄악의 낙, 그 쾌락을 누리는 것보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예. 애굽의 모든 보화, 그 어마어마한 부귀영화지만, 근데 성경은 그것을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무리 대단해도 그것은 다 잠시 누리는 거예요. 잠시. 영원히 누릴 수가 없습니다. 잠시 이 땅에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더 큰 재물로 여겼대요. 왜냐하면 이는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무슨 상이요? 이 땅에서의 보상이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상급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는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자, 지금 이 순간 모세가 천국에서 얼마나 엄청난 상급을 누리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이 성경을 통틀어서 모세만큼 위대한 인물이 몇이나 됩니까? 그렇죠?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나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하고 친구처럼 모세와 대면하여 말했다. 이렇게 평가할 정도로 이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지금 천국에서 누리고 있을 어마어마한 그 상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것은 이 땅의 부귀영화처럼 애굽의 모든 보화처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영원한 상급이거든요. 영원한 상급. 할렐루야. 예. 오늘 저와 여러분도 모세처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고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권불 10년. 지금 뭐 대통령 되려고 다들 난리인데 여러분 권력도 권불 10년, 10년을 못 간다는 거예요. 세상 부귀영화 다 풀과 같이 시들고 꽃과 같이 떨어지고, 그것은 다 썩어지고 더러워지고 쇠해지는 사라질 것들이고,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하늘의 상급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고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이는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늘에. 할렐루야. 영원한 상급을 바라고 모세처럼 여러분, 참 이 마지막이, 모세의 마지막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감동적이죠? 백성들 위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안수하고 백성들 앞에 지도자로 후계자로 세워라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면서 자신의 그 모든 리더십을 위탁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의 모든 사명이 끝났죠. 사명을 완수하고 느보산에 올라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최후를 맞이하는 이 모세의 이 마지막, 참 너무 감동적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우리의 인생의 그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을 때 우리가 모세처럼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다 완수하고 아름다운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잠시 잠깐 이 땅의 부귀영화가 아니라 모세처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주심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